다시.
아, 나 이거 까먹어. 갬블러 앨범. 이 포가 몇 개였지?
병원아.
포카 하나야?
응.
두 개였어.
아니, 사양을 몰라.
응.
이거 다 랜덤인 건 알아. 일단 이게 다 랜덤이야. 이거 버전도 랜덤, 뭐도 랜덤.
태영, 태영아.
야, 얼리야, 얼굴 비벼. 얼굴 비벼.
얼굴 땀이며.
얼굴 비벼, 얼굴 비벼.
닮았으니까 얼굴 비벼. 야, 우리 먼저 보여줘야 돼.
아니, 뭐, 이게 뭐야? 어! 셔누군 스티커.
천셔라는 남자.
셔, 점점점 라는 남자.
미친 미녀!
야, 이거 어떻게, 야, 잠깐만.
이거는 그건가? 벽지 포스터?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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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그것도 랜덤이야?
모르겠어.
랜덤, 이거 랜덤이야. 태영은?
아, 임창균, 아, 임창균.
헐, 미친 아이 창윤!
아, 임창균.
개 예쁜데?
예뻐. 왜? 어, 사진 사셨다. 예쁘다.
야, 되게 골고루 나온다.
와, 여기도 진짜, 응.
어딨지?
야, 거기 막, 거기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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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잠깐만.
우리가 해줄게.
야, 우리.
뒤집어줄게.
야, 많은데? 뭐가?
어, 그래, 왜 뭐가 이렇게 많아?
아티스트와 팬이 가장, 이거 뭐야, 이건 그냥, 아, 이건 위버스, 유니버스, 위버스 그거.
아, 이거 두 개인가 봐. 그럼. 뒤집어져 있지, 지금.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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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숨 쉬어봐. 이건 뭐야?
글씨가 보일 수도 있어. 아, 이거 밑에 뭐 있다.
어, 이거 IMC 나왔는데, 나?
어?
이 엽서임?
옆선가 봐, IMC 나왔어.
이게 엽서.
야, 완전 핫한데?
그러니까.
야, 글씨, 아, 근데 글씨 우리 모르니까.
야, 글씨 보여. 모르잖아.
하나씩 꺼내, 하나씩 꺼내.
갈게. 아! 쓸데없이 떨려. 뭔지 모르겠지만.
민혁아, 민혁, 민혁.
아! 기현군. 근데 이게 그건가? 이게 뭐지?
이게 포카인가?
이게 셀프고 이건 컨인가?
포카인가? 한번 뜯어봐봐. 아, 유니.
아! 어! 근데 형원군 나왔어!
아, 야, 예쁘다.
오!
형원군이 나왔습니다.
레보잖아.
어, 왜 뭐. 아니, 나 기현잡이네? 다 기현씨가 있네?
어, 그러네?
IM도.
IM이랑?
어? 셔라는 남자.
나는 남자. 너무 야한가? <laughs>
남양,
되게 재밌다. 예?
그치.
어?
넣는 거. 오피.
나도 안 들어갔다.
아씨.
뭔 버전이지, 이게?
아, 너무 좋아. 어떡하지? 자, 누구누구 도끼도끼. 우선 이거 제노 나오면 저 좀. 살 거예요. 교환, 저 제노도 좋아해요.
일단은 포스터 먼저.
포스터 먼저. 이씨, 개부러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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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컬러.
러러러러러러러. 또 러러?
어! 마크로!
막구리, 막구리. 야, 나 좀 이따 만약 막구리면 교환해주라.
오케이, 오케이.
내 친구가 막구리 나 한 많이 살 거지만 만약 안 나오면.
어머, 천러!
야, 나 아까 나 이거 누군지 확인 안 했어. 누구였어?
아, 이거 런쥔이.
미친. 홍런진 너무 좋아.
어머.
누구야?
나 다 쳐. 나 천러.
미쳤다.
미쳤다.
잠깐 끊었어.
그래.
잠깐만. 나 더 이상 뭐 안 하고 집 갈까? 그냥 그만 뽑고.
천러야.
아니야, 너 여기서 나올 거야. 가자, 가자.
우리 각기천사.
각기천사. 내가 진짜 5% 내가 이렇게 느껴야, 나 그거, 나 이거 방금 나 이거 바꿔서 뽑은 거 알아?
응. 어, 뭐야, 뭐야?
누구야?
어, 마쿠!
막구리!
어, 제노군?
헉, 제노다. 제노 너무 예쁘고. 이거 조심해. 우리 저번에 폐해.
맞아.
너 똑같은 걸로 두 개 샀어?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른 거야.
이거 내 건가?
어, 그거 언니 거야.
그런 거 같다.
어, 런쥔군.
런진이, 여기 약간 포스터 런진 맛이네?
그러네.
런진군 좋아요. 했잖아. 누군가요? 도도도도도도!
어, 지성이!
지성!
어, 제노!
제노! 이거 여기.
가보자고. 헬로가 뭐야, 이거야.
가보자고.
가보자고. 러러야, 가보자고.
근데 여기 지금 철로가 아무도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어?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어어.
아, 다른 곳에서 많이 뽑고 오신 분들 있던데.
뭐야, 미안합니다.
아, 제노 제발! 내가 했잖아. 내가 좀 러러 구해다 줄게.
기다려봐.
제노 에반데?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러러 구해다 줄게. 나 진짜 꿀었어.
제노 뭐야? 나 이거 내가 가져야겠다.
제노 에반데? 야, 이거 솔직히 에바야, 포카가.
나 꿀었어.
언니, 이건 내 거야. 미안해.
그러니까. 러러? 러러, 러러, 러러.
야!
선생님!
뭐야?
와, 나 러러 꿀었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미쳤다, 미쳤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가보자고.
아, 야, 나오지. 아, 그거.
자기야, 삽가능이야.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이, 가보자고. 천러 가보자고.
예, 지금 천러.
가자, 러러 가보자고.
한 번도 안 나왔어, 지금까지.
이게 무슨 버전이지?
레고, 레고.
맨날 까먹어.
이거 퓨처.
퓨처, 퓨처, 퓨처.
파란색이 퓨처야, 선생님.
야, 나 지금 무슨 패턴인지도 모르고 그냥 깠어.
어? 또 나왔네?
우와.
선생님!
나 이거 있어.
선생님!
교환? 가능한.
헐, 지성이! 대박!
그냥 이걸 가져.
와.
지성이 희귀템이다. 아우, 내 새끼 먼저.
언니 풀페이스네요?
이걸 가져.
내 새끼 먼저.
대박이다. 그쵸, 원래 최애가 먼저죠.
내 새끼 먼저.
어, 그러면.
아, 씨. 하나 더 살까? 이거야?
아!
어떻게 해요? 언제 봐도 예쁘다 이거는.
나 런쥔 교환하러 갔다. 어, 지성이 어딨어? 이게 지성이야?
어, 이게 바꿨어. 이거 지성이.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